빌리빌리에서 서비스하는 파이널 기어의 기세가 그야말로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고 있습니다. 마케팅 사이트마다 다 분석은 다르지만 지금 이 게임의 추정 디에이유를 살펴보면 십오만이 넘는 데다가 구글 플레이 매출 순위를 보면 내노라는 게임들을 모두 제끼고 삼, 사위권을 형성하고 있는데요. 이게 어느 정도 수치인지 잘 감이 안 오신다면 간단하게 말해 비슷한 시기에 론칭한 엔씨소프트의 기대작 트릭스터 M하고 비교해봐도 뭘 어떻게 봐도 파이널기어 쪽의 성적이 더 좋다고 해석 가능할 정도입니다. 네, 중국 게임, 그것도 서브컬처 게임, 뻘벗은 캐릭터 나오고 비주류의 상징과도 같은 라번 나오는 게임이 엔씨소프트에서 수년간 공을 들인 고급 기대작을 일단 초반이기는 하지만 보이는 수치상으로 찍어 눌렀다는 이야기예요. 이거 나름 이천이십일 년 대한민국 게임업계에 뭐 여러가지 의미로 경종을 울리는 일대 사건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참 제 안에 기레기혼이 기사라도 하나 쓰라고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네, 제목은 중국산 전자계집이 귀여운 리니지를 꺾었다. 쓰리엔은 자폭하라! 대한민국 게임업계는 반성하라! 뭐 이런 거 어떻겠습니까?
Nuclear launch detected.
그런데 한 가지 재미있는 것은, 야 그러니까 파이널 기어가 엔씨소프트도 꺾을 정도로 갓게임이라는 뜻이지? 라고 물어본다면 말이죠. 당장 이 게임을 하는 유저들부터가 학을 뜨면서 아니 의사 양반 그게 무슨 소리요? 파이널 기어가 갓게임이라니 이건 말도 안 돼! 같은 식의 부정적인 반응부터 나올 것이라는 사실이에요. 네, 이 게임은 진짜 잘 만든 게임이라고 하기에는 무언가가 좀 미묘, 어설프다고 할까, 비판할 요소가 정말 많은데, 그런데 또 그 와중에 신기하게 게임 자체는 재미가 있는 그런 정말 묘한 게임입니다. 오늘은 이런 파이널 기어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파이널 기어는 딱 봐도 서브컬처를 좋아하는 게이머층을 주요 타겟으로 설정한 미소녀 캐릭터 수집형 게임입니다. 다만 이 게임의 세일즈 포인트, 다른 게임들과 차별화되는 점은 역시나 미소녀 캐릭터 게임에 메카닉이라는 소재를 결합했다는 것이에요. 전문 용어로 모에 메카닉이라고도 부르는 장르인데요. 그것도 단순하게 로봇 캐릭터 몇 종이 그냥 게임 속에 양념처럼 등장하거나 들러리를 서는 수준이 아니라 메카닉 그 자체가 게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비중이 높습니다. 미소녀 캐릭터들은 파일럿이고 그들이 로봇을 타고 전장에 나선다는 설정인데, 맥워리어, 아머드코어 같은 게임에서나 볼 수 있었던 메카닉 커스터마이징 요소도 분명히 존재하고, 유저들은 총 네 가지 부위의 파츠를 자유롭게 조합해서 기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만약 캐릭터에 맞는 전용 장비를 구한다면 멋진 비주얼의 전용 기체를 운용할 수도 있어요. 이런 식으로 본격적으로 모에 메카닉을 다루는 게임은 의외로 현재 국내 모바일 게임 시장에서는 거의 없다시피 합니다. 그래서 메카닉 그 자체를 좋아하는 유저들에게 파이널 기어는 정확하게 스트라이크 존 한가운데라고 볼 수 있고, 사실 대체제도 없습니다. 지금 이 게임이 유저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로는 이런 소재 자체의 유니크함과 시장 환경도 무시하지 못할 거예요. 다만 그렇다고 해서 이 게임이 하드한 메카닉 게임이라고 하면 그건 또 아닙니다. 일단 수동 컨트롤 요소가 있기는 하지만 사실 콘텐츠의 구십구 퍼센트 이상은 자동으로 클리어가 가능한 자동 게임이고, 무엇보다 이 게임의 본질은 결국 다른 서브컬처 미소녀 캐릭터 수집형 게임들과 크게 다르지 않은 스펙업에 목적을 두는 게임이기 때문이에요. 캐릭터와 메카닉의 레벨을 올리고 전투력을 올리고 좋은 아이템을 파밍하고 캐릭터 스펙을 올리고 이걸 끊임없이 하는 게임이라는 뜻입니다. 다만 이 게임은 다른 미소녀 캐릭터 수집형 게임들하고 비교해보면 이 스펙업의 체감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다가 그 과정이 평화롭습니다. 그리고 이게 핵심인데 이 게임은 최소한 게임 초반부에는 유저들에게 스트레스를 최대한 주지 않는다는 점에서 확실하게 다른 게임들과 차별화가 되고 있어요. 실제로 이 게임은 게임 초반에는 이른바 무한런이라고 불리는 파매성 플레이로 누구나 계정 만렙을 빠른 시간 내에 찍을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시스템이 복잡하고 어려워 보여도 일단 게임이 하라는 대로 닥치고 숙제하고 전용기 던전 돌고 일큐하다 보면 하여간 플레이어와 캐릭터의 스펙은 쑥쑥 오릅니다. 이 과정에서 무언가 너의 노력은 랜덤성에 의해 꽝이 되었다 같은 식의 불합리하다고 느껴지는 콘텐츠도 없고 피브이피같이 다른 유저들과의 경쟁 혹은 비교를 강요하는 콘텐츠도 없습니다. 게임 플레이 또한 극후반부를 제외하면 컨트롤이 개입할 여지도 없고 필수 캐릭터 뽑고 전투력만 갖추면 대부분의 콘텐츠를 무난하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아, 딱 하나 스트레스를 극한으로 주는 것이 있기는 한데 여러분들 이 게임 하실 거면 리세마라 하세요. 이 게임의 인권 캐릭터는 슈미리라고 불리는 에스알 healer 캐릭터거든요. 이거 처음에 얻고 시작하지 않으면 진짜 나중에 피눈물 흘릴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캐릭터 에스에스알도 아닌 에스알이니까 게임하다 보면 쉽게 얻겠지 하고 리세마라 안 하고 시작했거든요. 그랬다가 나중에 진짜 뽑느라고 진짜 머리털 빠지고 내가 개고생을 진짜. 아무튼 슈미리만 뽑으면 파이널 기어는 극단적으로 말해 서브컬처고 메카닉이고 소재 자체가 익숙하지 않은 유저라고 해도 이 게임의 가장 본질적인 재미, 즉 스펙업에 따라 쑥쑥 크는 재미 자체를 느끼는 것은 아무 문제도 없습니다. 이런 부분이 현재 파이널 기어가 서비스 초반부에 많은 유저들을 붙잡을 수 있었고 유저 이탈률도 크지 않은 중요한 이유라고 볼 수 있어요. 파이널 기어는 타겟층이 명확하고 어찌되었든 그 타겟층에게 일정 이상의 재미를 보장하는 재미있는 게임입니다. 하지만 앞에서도 말했지만 지금 이 게임을 즐기는 유저들 중에서 이 게임을 갓게임이라고 부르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게임은 전체적인 완성도, 그러니까 만듦새 면에서 보면 야 이거 진짜로 중국에서 일 년 육 개월 넘게 서비스한 게임 맞냐 소리가 절로 나올 정도로 부족한 점, 아쉬운 점, 허접한 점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이에요. 네, 뭐 중국 게임의 고질적인 문제인 지들만 알아먹을 수 있는 전문 용어의 남발이나 도대체 뭔 소리 하는지 알아들어먹을 수가 없는 난해한 텍스트는 솔직히 중국 게임에서 이거 지적하는 게 이거 슬슬 짜증나는데, 아니 좀 번역 이거 진짜 어떻게 안 됩니까? 게다가 이 게임은 아무리 중국 게임이라는 점을 감안해도 좀 선을 넘었다고 보는 게, 그냥 텍스트 하나 그대로 읽어볼게요. 현재 식량 세 시간을 소모할 수 있습니다. 자원이 다소 부족하므로 자원 보급을 모아야 합니다. 아니 이거 한글 맞습니까? 분명 읽을 수는 있는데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게다가 이 게임은 기초적인 용어조차 통일이 안 되어 있고 뒤죽박죽인 경우도 심심찮게 보입니다.
지금 이 게임에 대한 유저들의 반응을 보면 어렵다, 시스템을 이해하기 힘들다 이런 반응이 정말 많이 보이거든요. 제가 볼 때 이거 최소한 절반 이상은 철저하게 이런 부분이 원흉입니다. 단순히 로컬만 문제가 아니라 이 게임은 미소녀 캐릭터 수집형 게임, 아니 그냥 게임이라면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최소한의 퀄리티도 제대로 안 지키는 경우도 많이 보입니다. 이 캐릭터는 이 게임의 마스코트라고 할 수 있는 이블린입니다. 네, 이렇게 생긴 캐릭터가 게임 화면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변하고요. 이 캐릭터가 전용기를 타면 스킬을 사용할 때 애니메이션 연출이 나오거든요. 이게 바로 이블린의 애니메이션 연출입니다. 아... 예, 작붕이라고 부르죠. 이게 진짜, 예. 참고로 게임 플레이에 직격탄을 날리는 문제도 있습니다. 바로 유아이. 예, 그냥 유아이가 전체적으로 정돈이 안 되어 있고 개판 오 분 전 그 자체인데, 특히 치명적인 것은 바로 격납고입니다. 이 게임은 메카닉 게임이거든요. 메카닉 게임은 다양한 파츠를 정렬하고 플레이어가 원하는 파츠를 손쉽게 검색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 게임은 현재 가장 기초적인 필터링 기능조차도 제대로 구현이 안 되어 있어요. 가령 샷건을 찾고 싶죠? 그럼 그냥 인벤토리를 수동으로 일일이 다 뒤져야만 합니다. 아니 이건 진짜 좀 아쉽다 뭐 이런 걸 떠나서 너무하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약간 개인적인 감상입니다. 이 게임은 일단 공식적으로 미소녀 메카닉, 그러니까 엄밀히 따지자면 서브컬처 게임으로 분류할 수 있는 작품이에요. 그런데 누군가 파이널 기어를 서브컬처 게임의 관점에서 평가하라고 한다면 말이죠. 전 무조건 낙제점을 주겠습니다. 무엇보다 이 게임은 서브컬처 게임으로서 가장 기본적인 덕목인 캐릭터성에 대한 어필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뭐 스토리부터 이해가 안 된다는 점에서 캐릭터들의 개성을 정말 알기가 어려운 상황인데, 그나마 도감에서 볼 수 있는 캐릭터에 대한 배경 설정을 보면 무슨 깨쓰통이 중학교 때 머릿속에서만 구상하던 판타지 소설의 캐릭터 설정보다도 단순하고 부실합니다. 여기에 무언가 게임 속에 캐릭터성을 어필할 수 있는 콘텐츠나 장치가 있는 것도 아니고 캐릭터에 대한 애정, 덕질이 이루어지기가 정말로 힘듭니다. 실제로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현재 파이널 기어를 서비스하고 있는 일본만 살펴봐도 이 게임은 이 차 창작 자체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이 과연 서비스가 장기화되었을 때 과연 오래오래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고 묻는다면 진짜 여러가지 의미로 걱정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물론 제가 지금 지적한 이런 문제점들은 보기에 따라선 그냥 깨쓰통 같은 오타쿠들이나 거품 무는 거지, 일반적인 게이머들 혹은 메카닉이 좋아서 이 게임에 유입된 유저들은 아무도 신경 안 쓴다. 관점에 따라서는 이렇게 반박할 수도 있습니다. 네, 뭐 사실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게임 그래도 서브컬처 게임이잖아요. 그러니까 디테일을 무엇보다도 중요하게 보는 서브컬처 게임이라는 뜻이에요. 예, 그래서 넋두리를 해봤다고 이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정리하자면 파이널 기어는 메카닉이라는 소재를 좋아하고 서브컬처라는 문화 코드 자체에 큰 거부감이 없는 유저라면 충분히 찍먹해 볼만한 작품입니다. 네, 분명 재미있는 게임이에요. 하지만 잘 만든 게임이냐 라고 묻는다면 솔직히 전 여기에서만큼은 소신있게 no라고 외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